8월 초만 해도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했고 자기 전에도 두 다리 쭉 뻗고 잘만 잤는데 어느 순간부터 밤에 화가 나서 잠도 제대로 못 잤는데 그러다 보니 아침에 일어나면 둥근 해 미친 거 또 떴네 이 마인드로 하루를 시작하다 보니 매일매일이 힘들었다. 몸이 이렇게 망가지는 데 있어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은 내가 응원하는 야구팀인 바로 롯데 자이언츠가 12연패, 정확히는 2무 12패, 대략 2주 동안 이기지를 못했다. 네가 직접 뛴 것도 아닌데 왜 피곤하냐 생각이 들 텐데 집에서 소리 지르고 박수치고 희망 고문 당하다 보면 단순 야구 시청이 아니라 이때부터는 전쟁이다 전쟁. 그렇게 거의 다 죽어가던 롯끼룩한테 택배 한 박스가 도착했는데 바로 4년 연속 국내 1위 아마존 품절 신화를 자랑하며 피로회복부터 남성 활력까지 한 번에 챙기는 리포데이 올인원 맨즈팩이다. 단 3알로 22종 남성 필수 영양소를 한 번에 밀크씨슬 오메가3 루테인 등 6중 기능성으로 간 건강부터 눈, 혈행 개선, 항산화까지 꼼꼼하게 챙기는데 여기에 비타민 B군 5000% 고함량으로 하루 에너지까지 강력하게 남자의 건강은 리포데이 맨즈팩 한 번으로도 충분하다. 안 그래도 하나씩 챙겨 먹기 귀찮고 번거로운데 하루 1포, 3알 3초 컷 가능이다. 그래서 얼마냐고? 올인원 맨즈팩 판매가 11만 8천원에서 1회 구매 시 33% 할인해서 79,000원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정기 구독 시 50% 할인이 들어가면서 59,000원에 구입이 가능한데 정기 구독 시에는 매월 원하는 날짜에 집 앞으로 무료 배송해주며 블랙마카, 아르기닌 등 옵션 상품들도 1만원에 구입이 가능하다. 이 가격에 남자 필수 영양소 22종을 다 챙길 수 있다. 남자들의 소울푸드인 돈가스 제육 국밥급인 것이다. 추가로 롯데 한동희 선수, LG의 오지환 김진성 선수, 한화의 김건 선수, 삼성의 최지광 선수, KT의 성재현 선수, 기아의 유승철 김현수 선수, NC의 이명헌 류진욱 김재열 선수, 그리고 불꽃야구의 임상우 선수 등 여러 현직 선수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 믿고 먹을 수 있다. 그러니 리포데이 올인원 맨즈팩과 함께 피로회복과 에너지 충전하면서 건강하게 야구를 응원해보자. 솔직히 오늘 경기보다 광고가 더 재밌죠. 다들 올 시즌도 골대 야구 보느라 건강이 많이 나빠졌을 텐데 이렇게 할인할 때 챙기면 좋을 것 같다. 암튼 오늘 지면서 이제 12경기 남았고 가을 야구 막차 타려면 여기서 못해도 8승은 해야 할 텐데 이놈들이 얼씨구나 잘도 하겠다. 그러니 남은 경기 끝까지 보실 분들은 마음 비우고 편하게 보는 걸 추천한다. 우리가 화내는 것도 가능성이 있을 때나 하는 거지. 오늘 경기하는 꼬라지 마라. 1회에는 무사주자 3루 찬스 놓치고 8회에는 무사주자 1, 2루 놓치고 류뚱이 1회에만 공을 27개 던졌는데 2회에 공 8개로 아웃당하는 것 보고 이놈들은 어제랑 달라진 게 하나도 없었다. 이걸로도 부족했는지 이제는 미친 수비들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또 한 명만 실책하면 우리가 그 선수만 뭐라 하니까 그게 싫었는지 서로 희생하는 모습. 역시 군필 내야수들답게 눈물 없이 볼 수 없었던 전후였다. 일단 시작은 199번 전민재 선배님께서 이닝을 끝낼 수 있었지만 육격 훈련을 더 받고 싶었는지 마지막 구호를 외쳤다. 그 모습이 멋있었는지 2군번 나승엽 후배님도 한결같은 폐급 수비로 선두 타자를 출루시켰다. 솔직히 이 정도면 감바스가 민재랑 승엽이 데리고 보일러실 가서 따뜻한 한마디 해도 인정인데 마음의 편지가 무서웠는지 이걸 참으면서 KK로 투아웃을 잡았다. 벤치 사인인지 포수 리드인지 사연 슬라이더 요구하다가 결국에는 볼넷으로 주자를 출루시켰는데, 아니 진심 피치컴 찰 때가 아니라 우리 포수들은 귀에 에어팟 꽂고 해설위원들 말씀하시는 대로 사인내라. 이대형 위원님이 슬라이더 이제 타자들이 대처한다고 그만 던지라고 그린 말을 해줘도 사연 슬라이더 던지는 것 보고 할 말을 잃었다. 근데 이것도 나승엽이가 실책만 안 했어도 진작에 이닝 끝나서 감바스는 코끼리 앞에서 쉬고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전민재가 지가 잡겠다고 콜 해놓고 못 잡아버리기 시전하면서 경기가 어지러워졌다. 너는 앞으로 담 넘을 생각하지 말고 정문으로 출근해라. 아니 담 넘으면 그건 도둑이지. 어떻게 날개 달린 천사가 된 것이냐. 그리고 호영아 빠질 거면 후다닥 빠지던가. 아니 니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 언어로 콜플레이 하길래 잡아도 매번 서로 다칠까봐 아찔하고 못 잡으면 못 잡는 대로 속 터지고 에휴 됐다 됐어. 근데 이게 왜 수비 실책으로 기록이 안 된 것이냐. 우리 감바스가 한국어 할 줄 아니까 빨리 다시 수비 실책으로 고쳐라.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번에는 수비 위치 잘못 잡아서 경기가 완전히 터져버렸다. 에휴 어쩌겠냐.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리 뭐라 해도 이걸 지시한 사람은 반업보다 튼튼한 철밥통인걸. 그래도 성빈이가 본인이 제일 잘하는 거 보여주면서 길고 길었던 3회 초가 끝났는데 공 10개로 3회 말 공격이 끝났다. 전형적인 약팀의 특징 중 하나인 공격 3분 수비 30분 국룰을 지켰다. 4회 역시 여전했다. 이번에는 2, 3군번 한태양 후배님께서 아이쿠 쿵 했죠. 애교 넘치는 수비를 보여줬다. 근데 이미 터진 경기라서 웃음만 나왔는데 짬을 똥구멍으로 먹었는지 우리가 진짜 지 수비 보고 귀여워서 웃은 줄 알고 눈치 없이 8회에도 수비 실책을 하는 한태양이었다. 이대로 경기 끝나면 후배들이 욕먹는 게 걱정됐는지 아니면 경기 끝나고 오늘 실책하는 애들끼리 모여서 서로 네 실책이 더 심했다면서 남 탓할 때 본인은 수다에 끼지도 못하고 소외감 느낄까봐 걱정이라도 됐는지 막타는 큰형인 17군번 손호영 선배님께서 해결하셨다. 그렇게 안타보다 실책이 더 많이 나온 경기로 마무리됐다. 근데 여기서 소름인 건 기록된 실책만 5개라는 점이다.
안타도 뭐 기록 안 된 거 있냐? 없잖아. 에휴, 됐다 됐어. 내일 또 광주 가서 기아랑 경기해야 되니까 빨리 심하이 쳐라.
근데 끼룩이 형 다들 남아서 야간훈련 한다는데요?
아니, 좀 잘하고 있을 때 더 잘하기 위해서 야간훈련 한 번씩 하던가. 항상 못하는 애들이 다 끝나고 나서야 뒤늦게 연습하는 것 보면 속 터진다. 아니면 요즘 자티비 영상 못 올려서 컨텐츠용으로 하는 것이냐? 시간도 늦었는데 빨리 광주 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자던가. 아니면 집합 한번 해서 정신 차리자 하고 끝내면 되는걸. 굳이 남아서 왜 저럴까 싶다. 어차피 훈련 주도하는 사람은 앉아서 오케이 오케이만 할 거 아니냐? 그럼 오늘의 한마디. 아니 야발, 우리 성질 급한 거 잘하시는 양반이 역대급 DTD를 보여주고 계시네. 그래, 올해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지켜보겠다.